사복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 책임운영 서울시립 은평노인종합복지관입니다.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스승의 은혜. 은평노인종합복지관 어르신들과 함께 해주신 강사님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렸습니다.
직원들하고 봉사자가 손수 네, 어르신들과 또 강사쌤 생각하면서 만들었던 카네이션이거든요. 직접 제가 달아드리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네, 네. 아유, 정말로 특별하고 아주 예쁘네.
네, <laughs>
예뻐요. 이번에 참 잘 만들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아유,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언제나 열정 가득한 강의로 복지관을 빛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승의 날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사랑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우리 모두에게 소중한 추억으로 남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강사님의 사랑과 지지 속에서 함께 행복을 나누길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스승의 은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활기찬 백세를 위해 누구나 가고 싶은 복지관 사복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 책임운영 서울시립 은평노인종합복지관이었습니다.